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꽃샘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당분간 아침 기온이 영하권을 머무르는 등 뚝 떨어진 기온에 대비하셔야겠고요. 게다가 바다 역시 매우 거칠겠습니다. 다행히 앞바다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월요일인 오늘 중으로 해제되겠지만 먼바다는 길게는 수요일까지도 쉽게 가라앉지 않겠습니다. 현재 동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눈 또는 비가 조금씩 오고 있고요. 그 밖에는 맑은 하늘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해황이 말썽인데요. 전해역에서 파고 일 미터를 넘길 뿐만 아니라 높게는 삼 미터 가까이도 일겠고요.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 또한 거칠겠습니다. 동해안부터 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바다는 잔뜩 심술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포항과 목포의 파고 이 점 팔 미터 등 동해 전역에서 물결 매우 거칠겠고요. 강원권 동해안에서는 계속해서 내리는 눈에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모로 해상활동 어렵겠습니다. 동해안은 물결이 해상활동을 방해했다면 서해안에서는 바람까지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화면상 잘 느껴지진 않지만 현재 전해역에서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이는 나무가 흔들리고 걷기 힘들 정도의 세기입니다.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남해안입니다. 제주 제이 부두 씨씨티비 보시면 강한 바람으로 인해 화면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죠. 게다가 방파제에 부딪히는 물결 또한 매우 거칩니다. 오늘 제주도에서는 해상활동 삼가셔야겠고요. 여수와 부산은 비교적 평온해 보이지만 마찬가지로 파고 일 미터를 웃돌겠습니다. 언제나 방심은 금물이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대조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오후 중 인천에서는 한 번의 고조와 저조가 나타날 텐데요. 이때 해수면의 높이는 각각 육십사 센티미터와 팔백십일 센티미터로 조차가 칠백오십 센티미터가량 벌어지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양경찰청에서는 남해안 제주도 남부 부근에서 해상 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삼월 십칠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